하는데 어떻게 우리
<laughs>
이게 또 운이죠, 운이라는 건.
<laughs> 네.
저희 작년에 같이 갔었던 거기죠.
네. 오늘 지금 개막식에서 저희 일부는 갈 거거든요.
맞아. 아,
어, 어, 원하시면 같이 가시고 안 그러면 뭐 따로 가셔도 편하신 대로 하세요.
어,
저희한테 올려드리고 싶어도 그 연령대도 다들 다르시고 관심사도 달라서 그렇긴 한데 저희 포스터 나가다 한번 보세요.
음,
다 붙어 있거든요.
음.
이게 그러면 반포도서관 홈페이지는 아- 없는 거예요?
거의. 홈페이지에 다 있죠. 제가 지금
있어요?
있는데 잘 안,
홈페이지.
사회제도, 뭐 사회제도가 이제 안 보이는 대상이겠죠. 그래서 이게 긴 연설이나 항변은 대체로 이인칭, 단, 아, 단신, 이게 두가 독일어 단, 단수고요. 그리고 아닌, 두가 아닌 이인칭.
그럼 저희 칠월 달에는 지금 칠월 삼 일하고 칠월 십칠 일 날 하게 되는 거죠?
네.
삼십 일 날은 하는 건가 안 하는 건가?
또 이거 하나 <laughs> 가져와 봤어요.
음.
고, 발자크 고려 영감. 음,
음.
음,
예, 집사 사연. 노벨상 받고 막 그래가지고 보니까 예전에 봤던 그 영화 원작이더라고요.
음,
그래서 책을 이제 사서 다시 읽어봤거든요. 근데 영화 한번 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.
음.
그리고 요거는 뭐 다 아시는 책이어가지고 하셨어요?
이거 저희 한번 했었어요. 네.
아,
아니, 안 그래도 강선희 팀장한테 우리 했던 책 리스트 올려달라 그랬거든요.
네.
새로 오신 분들 다 보실 수 있게.
아, 그렇죠.
책도 약간 뭐라 그럴까. 뭐라 그럴까. 읽으면은 뭔가, 어, 얇고 금방 읽히면서 인생의 깊이가 느껴지는 그런
얇아서 좋다.
음,
책이거든요. 그래서 에브리맨이에요, 제목도. 근데 이 책이랑 그다음에 위아 그 허삼관 매혈기 쓴 위아 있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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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게 인생이 원래 그 전에는 아버지와 아들, 뭐 무슨 책으로 다시 나왔었는데 최근에 인생으로 다시 나왔는데 이 사람 책이 되게 위트가 있으면서 막 그 인생의 깊이가 어, 어, 영화도 있을 거예요 아마.
음. 이거 영화 됐지 않아요? 그죠?
근데 이 책이랑 이 책은 제가 읽은 책인데 너무너무 좋았었거든요. 그리고 일단 쉽게 읽혀요.
음, 음.
그래서 얇은 걸로 두 개 가져왔는데 어, 제가 안 읽어본 건 고려영감이어서 사실은 고려영감을 하고 싶긴 한데 이 책들도.